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부터 여름성경학교가 시작되었어요. 오늘 어, 우리 친구들 오늘 가, 우리 집에서 가랜드 만들기를 할 거예요. 친구들 이거 집에 벌써 준비됐지요? 오늘의 준비물은 가랜드 만들기, 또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자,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친구들 어서 가지고 와서 앉아주세요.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비닐 안에서 먼저 꺼내볼게요. 비닐 안에서 꺼내봤더니 우와, 우리 이런 여름성경학교 문구들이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앞과 뒤가 좀 다르지요? 친구들 잘 봐야 돼요. 그리고 이번 여름성경학교에 멋진 캐릭터들이 나와요. 앞에는 멋지게 색칠이 되어 있는데 뒷면을 보면 색칠이 되어 있지 않아요. 여기 부분을 우리 친구들과 멋지게 꾸며줄 거예요. 그리고 짜자잔! 마지막을 장식할 노란 색깔 줄이 있어요. 자, 그리고 색연필. 자, 이번에는 친구들하고 같이 예쁘게 같이 꾸며줄게요. 자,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어, 멋진 내 모습 먼저 색칠을 하고. 헉, 얘들아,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색칠하는 게 아니라 친구가 눈, 코, 입을 먼저 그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눈 그리고
저는 낯자를 색칠할 거예요.
그리고 동글동글 동그리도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어, 근데 색칠하다 에 힘들어, 그만하고 싶어. 그러면 끝까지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엄마 도와주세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색칠하는 것도 좋아요. 자, 끼적끼적끼적 하면서 친구들이 열심히 색칠을 합니다. 자, 친구들아 모두 색칠을 다 했나요? 자, 이번에 하나씩 먼저 뜯어서 놔볼게요. 자, 싹두기, 동글동글 동그리, 또 친구들처럼 멋지게 쓱싹이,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멋진 글씨도 다 뜯어서 준비해주세요.
자, 우와, 이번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맞아, 친구들아, 여기 있었던 노란 색깔 줄이 필요해요. 줄에다가 멋지게 끼워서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거거든요. 줄을 옆으로 쭉 펴주세요. 길다랗게. 펼쳤다면 먼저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글씨를 먼저 볼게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세요. 음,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까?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처럼 쓱쓱쓱쓱 잘 지워지는 먼저 쓱싹이를 먼저 붙여주고, 그 다음 먼저 그림을 먼저 붙여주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먼저 하나님이 글씨를 붙여줄게요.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바로 글씨를 붙이는 게 아니라 또 이번에는 또 캐릭터 싹둑싹둑 싹둑이를 한번 또 걸어보겠습니다. 사이에. 그리고 나를 글씨도 한번 걸어볼게요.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멋진 내 모습을 한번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나를 사용하세요. 하나님 저를 사용하세요. 멋지게 문구를 넣어준 다음 어? 이번에 이제 동글동글동글이랑 주기가 있네요. 같이 남은 것은 같이 한꺼번에 걸어줄게요. 자, 선생님 벌써 다 걸어보았어요. 자, 선생님 이렇게 벌써 다 끼웠어요. 멋진 가랜드 완성!
완성!
친구들아, 친구들도 집에서 어, 어, 조금 구멍 끼우기가 힘들다면 엄마의 도움을 받아도 좋아요. 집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곳 아니면 내 방에 멋지게 벽에다 걸어놔도 좋고, 아니면 어? 나는 걸어놓기 싫어. 천장에다 엄마한테 달아달라고 할 거야. 그러면 모빌처럼 달아넣어도 좋아요. 친구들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렇게 오늘 배웠던 것처럼 특별하게 나를 선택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배운 교과 공부도 한번 묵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아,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